예수님 함께 하셨어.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58장, 이사야 58장 말씀이 너무나 좋아요. 주님이 기뻐하는 금식을 뭔지 깨닫고 정말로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도 흉악의 결박을 풀고 압제한 자유케 하고 또 주린 자에게 식물을 나눠주고 그런 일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는 뭐예요? 복음을 전해서 진정으로 자유를 누리게 하고 복음의 양식을 먹게 하고 복음의 옷을 입게 하고 천국의 집에 안주하게 하고, 우리 성도들끼리 형제들끼리 자꾸 모이고 이걸 참으로 주님 기뻐하신다. 이런 얘기 이제 58장 6절부터 9절까지 있다면 9절 반복되는 얘기 비슷한데, 네, 9절 후반부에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10절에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을 동하고 괴로워하는 자의 마음을 만족케 하면 내 빛이 어둠 중에서 발하여 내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11절 하나님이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케 하고 네 뼈를 견고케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 같을 것이라. 아멘이죠. 같은 얘기죠. 멍에를 제하고 흉악의 결박을 풀어. 그 다음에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을 동하고 괴로워하는 자의 마음을 만족케 하라. 그 앞에 6, 7절 말씀하고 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을 동하게 하라. Sympathy, empathy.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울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마음을 sympathy, 동정하는 마음이 일어나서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 그 괴로움을 조금 더 덜어줄 것인가? 그 괴로운 사람들 마음을 어떻게 만족하게 해줄 것인가? 이런 일들이 주님이 참으로 기뻐하는 금식이다. 아멘이죠. 그 사람은 빛이 어둠 중에서 발하여 낮과 같이 될 것이고 하나님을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내 영혼을 만족케 하고 내 뼈를 견고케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않은 샘 같을 것이라. 아멘이죠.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샘솟는 그곳으로 내 영혼을 이끄시네. 메마른 곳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땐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이죠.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생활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아, 정말 우리 인생이라는 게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는 것 비슷하지 않습니까? 험하고 거칠고 힘들고 외로운 인생길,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는데 나 피곤치 아니하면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는 큰 바위에 숨기시고. 이 찬송가가 너무 이 이사야 58장에 부합하는 찬송가랄까요? 어떻게 된다고요? 정말 주님이 기뻐하는 금식을 잘 실천하는 사람들에게 그 마른 땅에서도 영원히 만족하겠고, 왜요? 주님이 인도하여. 하나님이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내 영혼을 만족하겠고 뼈를 건강케 하고 물된 동산 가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아멘. 물된 동산. 동산에 그 물이 메마르면은 아이고 참 그 식물들이 시들면은 참 그 비참하잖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물을 대면은 얼마나 식물들이 막 그 소생하고 새들이 날아서 울고 <laughs> 얼마나 참 복된 동산, 물된 동산. 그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 같을 것이라. 샘에 물이 끊어지면은 정말 비참하죠. 근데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 막 샘에서 물이 계속 생수가 퐁퐁, 샘물이 솟아오르면 얼마나 좋습니까? 네. 주님이 기뻐하는 금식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축복이 임한다고 하는 것이지, 이사야 58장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새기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멍에와 손가락질과 손가락질은 막 비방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비방하지 말. 허망한 말을 제하여버리고, 허망한 말, 뭐 제일 허망한 말이 뭘까요? 내 잘났다, 너 못났다, <laughs> 이런 말 하지 말고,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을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마음을 만족해 하면 내 빛이 그 암중에서 발하여 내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고, 그리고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는 샘 같을 것이다. 아멘이죠. 이러한 축복을 누리는 길이 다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사야 58장 13절 14절에 가서 이제 안식일에 관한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안식일. 13절에 안식일에 내 발을 금해서 다른 데 가지 말고, 안식일에 오락을 하지 말고, 안식일에 내 길을 가지 말고 사사로운 말을 하지 말아야 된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안식일을 즐거운 날이라, 존귀한 날이라 해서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돼야 된다. 58장 전반부에 기뻐하는 금식에 관해서 얘기하면서 이 13, 14절에 안식일에 관한 얘기가 슬쩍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할 때, 안식일에 그렇게 할 때 어떻게 해요? 발을 금해서 막 그 사적인 일을 하지 말고 오락을 해치고, 그러면은 그리고 안식일을 즐거운 날 존귀하게 여기면 14절에 하나님이 너를 즐겁게 할 것이다. 하나님 안에서 너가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야곱의 축복으로 축복하리라. 주 하나님의 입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안식일 문제가 예수님이 활동할 때 바리새인들, 율법사들, 제사장들과 정면 충돌한 문제잖아요. 이 바리새인들, 율법사들은 이 이사야 58장 이런 말씀에 비추어 가지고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자, 그래야 우리가 참 복받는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골수 깊이 그걸 생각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안식일에 막 왔다 갔다 하시고 안식일에 이런저런 일을 하시니까 이야, 저 사람 살려줬다가는 큰일 나겠다 해가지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가장 큰 그 동기가 안식일 문제였다는 것을 사복음서를 주의 깊게 본 사람들은 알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번에 이 이사야서를 연구하면서 안식일에 관한 얘기가 자꾸 나오는데, 이 앞에서 진정한 금식, 주님이 기뻐하는 금식, 금식의 본질을 정리를 하였듯이 이 안식일, 진정한 안식도 진정한 금식과 안식하고 금식하고 비슷한 거 아닐까요? 안 먹고 일하는 거니까 <laughs> 진정한 안식도, 주님이 기뻐하는 안식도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를 끌어주며 주린 자에게 식물을 나눠주고 벗은 자를 몸 입히고 유리한 빈민을 집에 들이고 이런 일들이 진정한 안식을 하는 일이다. 아멘이죠. 이렇게 이사야 58장을 써놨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그러면은 딱 주님의 안식일 하시니라고 맞잖아요. 안식일에 주님께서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기 위해서 뭐 손 마른 사람들, 뭐 안식일에 뭐 그 온갖 장애를 고치고 병을 치료하셨잖아요. 그게 결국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를 끌어주고 압제에 당한 질병의 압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그 자유케 하고 그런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안식, 참된 안식도 참된 금식과 마찬가지다. 그것을 먼저 정리를 해야 되겠고, 그리할 때 참된 안식이 우리에게 또 온다. <laughs> 참된 안식할 때 참된 안식의 일을 해야 참된 안식이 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히브리서 3장 4장에 이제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그 안식의 그런 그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안식에 이르지 못하였다. 심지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도 그 여호수아와 갈렙뿐이었다. 그런 얘기를 히브리서 3장에서 하면서 히브리서 4장으로 넘어가서, 그런데 아직도 안식의 약속이 남아있으니 그것은 복음을 믿는 사람들에게 그 주어지는 안식의 약속이다. 아멘이죠. 복음을 믿는 사람들은 우리 주 하나님께서도 일을 쉬셨듯이 7일에 쉬셨듯이 복음을 믿는 사람들은 자기 일을 쉬느니라. 제가 이 이사야에 나오는 안식일에 관한 일하고 이 참된 안식에 관한 주님의 말씀하고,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지 사람이 안식을 위해 있는 게 아니야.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고 생명을 살리는 것이 옳지 않냐? 이 딱 그 주님 말씀이 58장에 기뻐하는 금식과 기뻐하는 안식이 같은 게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될 때에 히브리서 4장 10절이죠. 하나님이 당신의 일을 쉬셨듯이 우리도 자기 일을 쉬게 되느니라. 우리는요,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아멘요. 물론 이 세상에 땅에 발을 딛고 사는 동안에 땅의 일 이런저런 일도 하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우리는 영적인 일을 부지런히 열심히 하면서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천국의 대사로서 살면은 하나님께서 또 우리 일을 해주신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 일을 먼저 구하십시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땅의 일을 여러분들 대신해 줄 것입니다. 하나님이 땅의 일을 대신해 주면은 그 최고로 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해주시는데. 아멘이죠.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할 일이 있다면 이사야 58장에 나오는 그 주님이 기뻐하는 금식 그 일들을, 무엇보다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정말로 성실하게 충성되게 할 때 참된 안식이 주어지고 참으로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삶이 우리 앞에 펼쳐지는 것을 깨닫는 우리 모두에게를 예수 그리스도 축복하고 기도합니다.